자, 그리고 중국의 기업 부채 비율. 주변 국가들과 비교해서도 여전히 높다는 게 보입니다. 그렇죠? 확실히 높아. 우리나라도 만만치 않아. 이야, 한국 높네. 한국의 그 부채 비율이 여기 보시면 왼쪽이 중국인데 160% 넘었잖아요. 아까 제가 그 그래프 보여드린 거 있죠? 요거. 167.6% 이거거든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지금 보니까 대충 한국 기업의 부채도 GDP 대비 한 110% 정도 되겠네. 우리나라도 좀 위험한 편이네. 이런 나라가 반미를 하고 있다니. 이런 나라가 반미를 하다니 미쳤냐는 거예요. 일본은 어때요? 일본도 상당히 높지만 일본은 친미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일본은 숨통은 트여 있잖아. 응? 일본은 잘 아는 거죠. 그렇죠? 일본은 중국하고 무역 비중이 안 높은가? 상황은 비슷비슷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편 들잖아요. 왜? 생각이 있는 거죠. 생각이. 그렇죠? 그리고 보세요. 중국의 기업 부채의 상승폭 71.3%랍니다. 오! 중국의 기업 부채의 상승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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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는 거예요. 왜 중국의 기업들의 부채 이게 비율이 점점 상승하느냐? 못 갚는 기업이 많기 때문이겠죠. 빚을 못 갚는 기업이 많으니까 부채 증가율이 자꾸 올라가는 거겠지. 그럼 왜 중국의 기업은 부채를 못 갚을까? 돈 많이 번다며 중국. 어? 세계 경제를 주름 잡는다며. 그럼 빚을 갚으면 되는 거 아니야? 빚 갚으면 중국 기업의 부채가 이렇게 올라갈까? 근데 왜 자꾸 올라가? 여기 보세요. 이것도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보십시오. 미국, 영국, 독일, 일본. 아이고, 마이너스네. 얘네들은 기업 부채가 감소하네. 어? 이 얘기는 뭐예요? 돈 벌고 있다는 소리네. 근데 한국도 부채가 증가하고 있네. 어머, 왜 그럴까? 친중하니까. 그쵸? 친중하니까. 우리나라 기업도 부채가 증가하는 건 뭐예요? 수출이 안 되니까 그렇겠죠. 수출이 안 되니까. 간단해요. 왜 수출이 안 될까? 친중 반미하니까. 너무 간단해요, 이거는. 그쵸? 그리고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중국 내 좀비 기업이라는 게 있어요. 요즘 좀비 기업이라는 말이 많이 생겼어요. 한 3,500개 정도가 있답니다. 이 좀비 기업이라는 건 뭐냐? 회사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정부가 보조금을 줘갖고 그냥 운영되는 거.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의 그 시골의 농협에서 하는 농부들 농사랑 똑같은 거죠. 쌀농사로 수지타산이 안 맞으니까 정부가 보조금 주잖아요. 그런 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자본주의에서는 뭐예요? 기업이 물건을 만들어서 이익을 창출하고 그 이익을 갖고 재투자를 하던가 뭔가를 해서 기업을 키운다던가 이런 거잖아요. 이게 자본주의 아니야. 근데 시스템만 자본주의, 정치 논리는 공산주의로 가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건을 만드는 기업이 시장 경제에서 경쟁에서 밀려서 도태되면은 부도가 나든지 아니면 뭐 업종을 바꾸든지 뭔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정부가 자꾸 보조금을 줘갖고 그 기업이 부도가 안 나게끔 해버리게 되니까 그냥 식물인간처럼 링겔 꽂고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그 기업이. 그러면은 중국 기업은 왜 안 망할까? 지금은 그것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지금은 대량 실업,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농민공의 폭동, 그 다음에 이런 것 때문인데 그 이전에 왜 좀비 기업이 안 망했느냐? 이 좀비 기업의 CEO가 다 당간부의 자식이거나 본인이에요. 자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내 기업이 부도가 나면 되겠어? 그거예요. 아, 여기서 돈 버는데. 야야야야, 은행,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기업에 돈 부족하니까 당장 1,000만 원 집어넣어. 이런 식으로 했다고요. 이래서 좀비 기업이 안 망하고 계속 유지가 된 거예요. 유지가 되다 보니까 그 기업에 일하는 사람들은 잠재적 실업자가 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 숫자가 지금 3,500개의 기업으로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 확 망하면 어떻게 돼요? 어마어마한 실업자가 되니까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고 할 수 없이 주는 거예요, 이제는. 예. 이 관시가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이 관시 좋아하면 안 돼요. 기업 경영은 합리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사업할 때 관시가 중요하다면서 실질적인 경영 효율이라든가 수익성은 고려하지 않았다고요. 왜냐? 중국 문화 자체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그 문화에 편승했다가 같이 박살나게 생겼죠, 지금. 자, 그래서 좀비 기업이 파산되면 어떻게 되느냐? 대량 실업 사태 오죠. 당연한 거고. 그리고 그런 기업들이 돈도 안 갖고 자빠지면 어떻게 돼요? 은행이 부실해집니다. 왜? 돈 빌려줬는데 이놈이 돈도 안 갖고 부도가 났네? 은행도 같이 망할 가능성이 생겼어요. 그리고 지방의 재정이 악화되죠. 왜? 그 지방의 그런 기업들 무너지게 되면 실업자 양산되면 법인세 못 걷죠. 또 국민들 실업자 됐으니까 세금 못 내죠. 오히려 거꾸로 구제금융 나가야 되고 재정 악화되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중국 정부가 멈추지 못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이런 것도 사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중국 경제는 이렇게 원래 망한 게 디자인이 돼 있었어요. 비공개 강의 때 오신 분들은 제가 많이 얘기를 했어요. 중국 경제는 이제는 숨만 쉬어도 망합니다. 왜? 어마어마하게 많은 고정 지출 비용이 있어요. 이거, 그 다음 고속철도 사업, 일대일로 등등.
고정지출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이제 중국 기업이 어떠한 정도의 지금 문제가 생겼느냐. 이거는 그 중국 그 신문 방송에서 나오는 건데 중국의 일종의 그 네이버 같은 회사입니다. 지식 검색하는 그 지호 기업이 있는데 20% 인원을 감원했대요. 한 1,500명 정도가 일을 한다는데 20% 한 300명 정도가 감원됐답니다. 그리고 삼성의 천진법인이 폐쇄됐대요. 거의 9,000명 정도가 있었다는데 폐쇄됐답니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죠. 그 외 다른 많은 외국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게 다 철수하면서 외국 기업들을 중국 애들이 남의 나라 기업 기술을 훔쳐먹은 다음에 자국 기업들 뭐 예를 들어 반도체라든가 스마트폰 회사 키우겠다고 자기네 기업 키운다고 하다 보니까 경쟁 외국 기업들을 막 죽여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 외국 기업에 일하던 중국인 직원들이 해고를 당하게 됐다고. 삼성전자 천진법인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많은 외국 회사들 법인들도 폐쇄됐어요. 사업 철수한 거예요. 더러워 개새끼들하고. 그리고 가장 많은 거는 대만이었습니다. 대만의 팍스콘이라고 있어요. 팍스콘이 예전에도 뭐 신문기사 보면 뭐 월급 적게 줘서 뭐 자살해서 죽었다는 둥 어쩌고저쩌고 했던 회사 있죠? 그 부사통이라서요, 한자로. 그래서 그 팍스콘이라고 있는 회사인데 그 회사, 그러니까 대만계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피해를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걔를 다 철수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중국 애들 실업자 생겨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중국의 좀비 기업을 무너뜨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것도 참 어리석은 정책이죠. 이게 중국 애들이 이게 얼마나 그 경제 정책을 공산당이 멍청하게 했느냐. 자, 여기에 이제 기업이 있습니다. 외국계 기업과 중국계 기업이 있어요. 근데 중국의 대기업은 다 관시로 만들어진 거예요. 즉 좀비 기업이에요. 이익을 못 내. 근데 이익을 못 내는데 또 기술은 존나게 또 남의 나라에서 훔쳐왔어. 기술은 좋아. 적자 기업인데. 기술이 좋으니까 자기네들이 막 짝짝짝 해서 국산 제품 만들었어. 만들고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 기업을 매출을 올리겠다고 경쟁 기업인 외국 기업들을 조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외국 기업이 죽어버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 외국 기업이 빠져나가. 외국 기업이 빠져나가니까 여기 있던 중국인들이 실업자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 기업이 돈을 버느냐? 아, 이 타이밍이 안 맞는 거죠. 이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왜? 아직도 보조금을 여기다 주고 있어. 차라리 외국 기업이라도 있었으면은 외국 기업이 돈을 버니까 얘네들한테 법인세를 뜯어내가지고 여기다 주면 됐지. 그랬으면 정부 지출이 덜 나갔지. 왜? 외국 기업에서 돈을 야 세금 내해서 돈을 받아서 중국의 좀비 기업 쪽에다 충당하면 되니까. 근데 황금알을 낳는 외국 기업을 죽여버렸네? 이 좀비 기업을 살리겠다고? 그러다 보니까 좀비 기업은 어떻게 돼요? 돈만 먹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중국 경제가 망하고 있습니다. 응?
2018년 상반기에 504만 개 기업이 부도가 났대요. 740만 명이 귀향했답니다. 우우! 놀랍죠? 네. 이게 지금 중국의 현실입니다. 중국의 현실. 중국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2018년 상반기에 여기 제가 504만 개라 썼고 여기 가로쳐놓고 1분의 6이라 써, 6분의 1이라 써놨죠. 이게 뭐냐면 504만 개라는 숫자가 중국 기업 숫자의 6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3천만 개 기업이 있나 봐요, 중국에. 그 중에 6분의 1이 날아간 거예요, 지금. 와, 큰일 났죠. 큰일 났어. 중국이 이런 상황, 이런 상황. 그래서 중국 부채 폭탄 위기, 대형업체 상환 실패, 빚보증 줄도산 우려. 이게 지금 중국의 딜레마입니다. 여기에 화웨이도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에 화웨이도 포함되어 있어요. 왜 중국의 대형 기업들이 돈을 못 버는 줄 아십니까? 못 벌 수밖에 없어요. 왜? 사업 확장을 했거든요. 사업 확장. 사업을 할 때 우리나라에서 가게 하는 사람들도 그래요. 예를 들어 레스토랑을 예를 들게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도 그렇게 해서 망한 사람들 몇 명 봤는데 뭐냐? 자기가 혼자 이렇게 고깃집을 할 땐 장사가 잘 됐어요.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니까 어떻게 했냐? 지점을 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점을 두세 개 냈을 때도 장사가 잘 됐어. 욕심이 생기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지점 한 개당 예를 들어 한 달에 1억의 매출이 있다. 두 개를 했더니 2억의 매출, 세 개 했더니 3억의 매출이다. 그렇다면 내가 100개를 만든다면 100억의 매출이 생기겠네? 하고 탁 만드니까 어떻게 돼요? 그만큼 수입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아, 그거야. 상권 위치에 따라서. 어? 잘 되는 지역도 있고 안 되는 지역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해봐요. 일반화의 오류가 생긴 거죠. 자기가 하면 하는 족족 성공할 것이라는 마이다스의 손이라는 착각에 빠진 순간 망한 거거든요. 왜? 100개의 지점을 낼 만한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거든. 그리고 못 갚으니까 어떻게 돼요? 다 부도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멀쩡하게 돈을 벌던 기업까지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빈털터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중국이 이 상황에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화웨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런 기업들이 잘 나갔죠. 막 보면 뉴스 보면 그러잖아요. 뭐 어디를 인수합병해서 뭐 세계 1위의 기업이 됐다. 또 중국에서 또 1등 좋아하잖아요. 막 박수 쳐주고 우리가 드디어 반도체 시장을 장악했어. 뭐 우리가 뭐 자동차를 장악했어. 배터리를 장악했어. 하면서 했는데 문제 뭐냐? 그 돈이 다 정부 지출이에요. 정부가 은행을 통해서 돈을 지원을 해서 그 돈 갖고 간 거야. 즉 뭐냐? 그 기업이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그 외국 기업을 인수합병한 게 아니라 그냥 중국 정부에서 돈 찍어서 준 거예요. 얼마 필요해? 100억. 네, 100억 찍어서 주고. 1000억, 1000억 찍어서 주고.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의 생각은 뭐였다? 일단 세계의 시장을 장악하고 나면은 가격을 올려서 손실분을 메꾸겠다는 게 중국 애들의 전략이었습니다. 그게 원래 전형적인 전략이에요. 이런 전략이 어디에 있었냐면은 가장 간단한 예로 블라디보스톡에서 있었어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어떻게 했느냐? 중국인들이 들어와 가지고 러시아인들이 경영하는 정육점보다 중국인들이 경영하는 정육집에서 고기를 더 싸게 팔았어요. 돼지고기, 소고기를. 그렇게 어떻게 됐냐? 러시아 사람들이 중국 사람이 운영하는 정육점을 갔다고. 싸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러시아인들이 운영하던 정육점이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블라디보스톡의 정육점을 중국인들이 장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식료품 가게를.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 가격을 다 올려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 원래 러시아인들이 팔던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더 비싸게 이제는 중국 제품을 사게 된 겁니다. 왜? 러시아인들이 운영한 가게는 다 망했으니까. 그래서 중국의 손실분을 그렇게 메꾸려는 게 전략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다? 미국이 가만히 기다렸다가 뭘 좀 해볼까 하니까 스톱한 거예요. 야야야, 너 반칙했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돈만 왕창 쏟아넣고 이제부터 돈을 막 벌려고 하는 그 시점에 미국이 탁 딴지를 건 거예요. 불법행위하지 마, 이렇게. 그게 지금 미중 무역 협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를 했던 거예요. 화웨이는 미국한테 넘어갈 수 있다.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화웨이 기업이나 이런 게 수지타산이 별로 안 좋지만은 앞으로 좋아질 겁니다. 왜? 세계를 많이 장악했으니까. 근데 이제 돈 좀 벌어볼만 하니까 미국에서 딴지를 건 거예요. 야야야, 이 지적재산권에 문제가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럼 화웨이 기업이 버티겠어요? 지금 기업 부채 보셨죠? 어마어마한 기업 부채를 갖고 있다니까. 미국이 이런 식으로 계속 쪼잖아요? 기업 망합니다. 예, 기업 망해요. 기업 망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관세를 올렸잖아요. 이게 신의 한 수거든. 왜 신의 한 수냐? 아까 그래프 보셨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아, 요걸로 보자. 중국 부채의 상당 부분이 기업 부채거든. 따라서 미국이 공격할 타겟은 그 부동산을 공격해서 뭐 중국 국민들의 뭐 가계대출을 부실하게 한다. 아니면은 뭐 금리를 인상시켜서 뭐 중국 정부의 외환보유고를 뭐 빼낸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관세를 올려서 중국 기업들의 수지타산을 악화시키면은 전체 GDP의 167.6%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날아가는 거예요. 와, 신의 한 수죠, 진짜. 와.
그러니까 중국도 이 부분을 생각 못했던 거예요. 그냥 외환 보유가 달러 많이 보유하고 금 많이 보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미국 국채 많이 보유한 다음에 미국이 시비를 걸면은 뭐 미국 국채를 팔아서 뭐 타격을 주겠다 뭐 이런 식의 생각만 했었는데 전혀 생각지 못했던 기업 부채를 갖다가 미국이 건드린 거예요. 놀랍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머리가 좋긴 좋아. 이런 걸 보면은 상당히 고도의 전략을 쓴 거예요. 아무도 이 부분을 예상 못했어요. 네. 그래서 블룸버그는 11일 민간투자회사 중 중국 민성투자그룹이 채권자들에게 지난 1일까지 갚기로 했던 30억 위안 약 4,970억 원을 지불하지 못했다고 이 사안을 잘 아는 소식통들을 인용해 보도했다. 이거 보세요. 원금 상환 들어갔거든. 원금 상환. 2019년 2월이잖아요. 제가 했잖아요. 2019년 3월서부터 해서 중국의 많은 기업들이 원금을 상환해야 돼. 빚 갚아야 돼요. 원금. 근데 여기 보시면은 민간 투자 회사 중 민성투자그룹이라는 이 회사가 원금 못 갚아서 지금 부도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또 다른 소식통들은 지난해 중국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디폴트를 낸 민간 에너지 기업 원타임 에너지가 지난주 부채 상환 계획을 지키지 않았다고 전했네. 이게 망하겠네. 그렇죠? 이게 3월서부터 해서 계속 줄줄이 들어옵니다. 자, 근데 중국과 적대적인 서방의 투자자들이 뭐 중국이 이렇다 해서 아 그래 그래 뭐 이해해 이해해 원금은 뭐 한 내년에 갚어 이럴 것 같아요? 안 한다니까. 야, 당장 갚어 그런다고요. 안 갚어? 부도 이렇게 한다고요. 왠지 아세요? 중국이 나름대로 만들어 놓은 알토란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중국이 무조건 적자 기업만 있는 건 아니라니까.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또 물론 화웨이이기도 해요. 근데 아니 저 화웨이 같은 기업 저걸 잡아먹으면은 날로 들어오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동안 중국이 자기 돈 써가고 중국 여자들 갖다 붙여주고 성접대 해가고 온갖 짓을 다 해가지고 아프리카 시장 장악했지, 남미 시장 장악했지, 유럽 장악했지, 뭐 한국 다 깔아놨는데 화웨이 기업이 지금 뭐 이렇게 갚아야 될 기업 부채 이런 게 있는데 그걸 미국이 그래 그래 이해해 5년 뒤에 갚어 이럴 것 같아요? 너 지금 인프라 잘 구축했으니까 뭐 이거 돌리면은 돈 벌겠네. 그럼 5년 뒤에 갚어 이럴 것 같아요? 아니죠. 이게 웬 떡이야 이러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웬 떡이야. 잡아먹으려고 그러지. 그쵸?
먹을 거예요. 그냥 먹어. 응? 이런 식으로 미국한테 이번에 많이 뺏길 겁니다. 많이 뺏길 거예요. 많이 뺏기고 나면 미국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중국인 직원들 해고는 안 하겠다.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회사는 나한테 넘겨. 그러면 직원 해고 안 한다. 내 말 안 들어? 니네 기업 부도 내버릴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그 직원들은 해고를 당해요. 그러면 중국에 수천만의 실업자가 양산돼요. 그럼 시진핑 정권이 버틸 것 같아요? 농민공들이 가만히 있겠어? 목숨줄이 끝났는데? 그렇죠. 선택해요. 어떻게 할래? 기업을 나한테 넘길래? 아니면은 끝까지 저항하다 다 뒤질래? 이거예요. 그렇죠? 어차피 중국이 집니다. 이거는. 미국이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중국의 디폴트 규모는 지난해 1,200억 위안, 약 19조 8천억 원에 육박했다. 전년보다 4배 이상 증가했대요. 2018년보다 2019년 4배. 오, 큰 돈이네. 그리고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중국 기업 간 빚보증 문제도 위협을 키우고 있다. 아, 요거는 제가 그 2년 전부터 제가 강의했던 비공개 강의에 오신 분들은 아마 제 다물 프로젝트 들을 때 아셨을 거예요. 이걸 제가 뭐라 불렀느냐? 미국은 중국의 금융연한계를 만들고 있다는 식으로 내가 얘기했어요. 미국은 중국에서 금융적벽대전을 일으킬 것이다. 그리고 그 금융적벽대전을 효율적으로 일으키기 위해서는 연환계가 필요하다. 그거를 내가 금융연한계라는 말을 썼고요. 그게 지금 이 얘기예요. 응? 박살나고 있는 거죠, 지금. 박살나고 있어요. 그중 비교적 탄탄한 기업으로 뽑혔던 상중다하이가 지난해 8월 법원에 제출한 서류에 따르면 이 회사는 14개 업체를 위해 순자산의 48%에 해당하는 규모의 빚보증을 섰다. 음메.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금융연한계입니다. 멀쩡한 기업까지 다 같이 망하는 거야. 그러면 자 보세요. 요거 문장 굉장히 재밌네. 산둥다이허라는 회사가 뭐 영업수지가 좋은가 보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부도나면 미국은 이거 먹겠네. 그리고 요 자회사 14개는 부도 처리하겠죠. 왜? 적자되는 기업을 미국 왜 안고 있어? 돈 되는 산둥하이허만 딱 갖고 나머지 14개 에라 뒤져라 그러겠죠.